네, 아, 호밀리차트 네이버 카페에서 종목 분석을 요청하신 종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진산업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세력자금 지표를 통해서 보시면 세력들이 굉장히 크게 빠져나가면서 세력들이 굉장히 크게 빠져나가면서 개인 자금의 비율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세력들이 빠져나가면서 개인들이 늘어난다라는 것은 주가가 크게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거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개인 자금의 비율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좀 늘린 다음에 늘렸다가 바로 또 줄이고, 예, 그리고 줄이고 한번 딱 상승 내고, 예, 오십 퍼센트 이상 딱 늘어났다가 또 줄이고 또 상승 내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예, 여기서는 또 줄였다가 바로 빠져버리는데, 요런 거는 이제 호밀리 차트에서는 이제 디이 지표, 예, 세력 자금의 매수 매도 흐름을 볼 수 있는 이런 디이 지표를 통해서 보고 판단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전고점, 예, 이 세력 자금 지표에서 전고점을 뚫는 이런 매수 물량이 나왔을 때 그때 한번 또 치고 올라가고, 이거는 전고점 못 뚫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빠지고, 요거는 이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매수 물량이 나온 다음에, 그리고 개인 자금 비율 같이 줄이면서, 예, 개인 자금 비율 같이 줄이고 그 다음에 쫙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개인 자금의 흐름, 그리고 세력 자금들의 매수 매도 흐름을 같이 잘 살펴본다면은 또 괜찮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상승 추세로 쫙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예. 세력들도 전체적으로, 예, 매수 흐름이 점점, 매수의 힘이 점점 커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예, 요거는 또 아래에서 세력들의 매수, 매도 흐름, 그리고 개인 자금의 비율 잘 보고 잡는다면은 상당히 또 괜찮은 그런 종목으로 보입니다.